안녕하세요. 오늘 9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자, 추석 연휴 끝나고 처음 시작하는 오늘의 알트코인입니다. 오늘은 폴리매쉬로 선택했고요. ticker는 POLYX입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갑니다. 자, 폴리매쉬는 이제 장이 이렇게 좀 돌아가는 모습들이 나오면은 이전에 RWA 관련해 갖고 이전에는 STO였죠. 여기 관련돼서 재조명이 될 가능성도 있고 실제로 좀 핫하고 자금들이 몰리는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관련돼서 또 움직임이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폴리매쉬를 선택했고요. 차트적으로 살펴보면 24년도, 23년도 말과 24년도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여기도 구간의 움직임을 다 확보했던 긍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어갔던 저희들이 분석하는 체크 방법에서는 상위 그룹 안에 들어가는 종목이다. 상위 그룹이 들어간다는 종목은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들이다라는 관점이고, 그 종목들에서 주봉 차트에서의 움직임을 24년도 3월달 고점 이후 980원과 8월달 저점 227원 사이의 절반 603원에 대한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지 여부를 좀 살펴본다 는 게 주봉에서의 관점인데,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단박에 저 자리를 간다는 게 아니고 그 차트의 움직임이 추세가 바뀐 움직임이 확정된 뒤에 저기를 가겠죠. 지금 현재 움직임은 추세가 바뀌어가는지 여부를 보는 거니까 이 현재의 움직임에서는 이번 8월달 저점 이후의 움직임에서는 조금 약해요. 조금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400원대 안착, 주봉 기준으로는 52평이 됩니다. 여기 위로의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지 여부를 살피는 게 중기적 관점, 스윙의 관점에서는 볼만한 부분들이 될 거다. 지금 현재 가격이 308원입니다. 308원이라서 400원대의 안착 여부가 나오려고 하면 400원대와 300원대의 안착 333원 여기죠. 적어도 여기 절반이었던 421원 뭐 이런 부분 400원대의 안착 여부를 보는 게 핵심 포인트다. 단기 움직임을 보는 데 있어서 주봉에서도 그 자리가 중요한 자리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요.
일봉 차트에서의 24년도 3월달 고점과 24년도 8월달 저점 사이의 절반 603원, 요건 동일하고요. 여기는 구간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 그래서 24년도 5월달에 반등 구간에 위로 올라오는 게 굉장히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중요한 발판이 될 걸로 보고, 이 가격은 대략 520원입니다. 520원 정도니까 여기로 가는지 여부를 살피는 게 사실 추가 상승을 위한 중요한 발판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봉에서는. 약간 주봉에서는 400원대의 안착이었고, 뭐 이게 같이 기간이 겹칠지 이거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일단 구간적으로는 그렇게 보인다. 그렇게 보인다. 그래서 일봉 차트에서도 사실 202평, 50과 202평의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추가 하락이 6월달 나오고 8월달에 추가 하락이 나오고 지금 52평에 대해서 여러 차례 두들긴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위로의 회복 움직임이 어제 움직임까지 해서 52평 위로 다시 올라왔어요. 예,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구간의 움직임에서 지지 테스트, 52평의 지지 테스트는 어제 움직임에서 양봉 꼬리로 한 모습이긴 한데 단기평 테스트까지 이걸로 지지 테스트를 확정 지을 건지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예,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현재는 52평 위로 올라왔으니까 일봉 차트, 예, 52평에서의 지지 여부에 조금 주목을 하시고, 예, 위로의 볼밴 상단을 뚫고 추가 상승 334원을 상방 돌파하면서 350원대 위로의 회복과, 예, 지지 여부를 조금 보자. 예, 결국에는 여기 400원대, 여기 405원이죠. 여기 400원대 위로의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 과정이 여기 202평에 대한 회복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예, 이 관점으로 살펴볼 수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현재는 한 고비는 넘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렇게 고비 넘고 지지가 깨질 수도 있어요. 다시. 그래서 52평 지지 여부를 보자라고 하는 부분이고, 지지 관점은 일봉 차트 52평, 돌파는 볼린저 밴드 상단, 예, 상단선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보시면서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살피시면 되고, 추가 상승의 움직임이 일단 나오면 405원을 향한 움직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접근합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확보해야 되는 값은 334원이 됩니다. 자, 여기를 향한, 예, 움직임들이 본격적으로 나오는지, 예, 어제 새벽에 있었던 FOMC 금리 발표 이후에 나오는 이 현재의 움직임을 추세 전환을 시키고 완전히 상승 추세로의 전환으로 이어지게 되는지 여부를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은, 자, 현재 지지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지지 관점은 일봉 차트 52평에 이평에 대해서 지속 지지입니다. 지속 지지 여부를 꼭 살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기평, 92평, 지지 여부도 보셔야 되겠죠. 이 부분이 깨지면 추가 하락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그 부분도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고, 공략 부분은, 일봉 차트, 볼린저 밴드 상단선 돌파와, 102EMA, 종가 돌파입니다. 종가 돌파 여부. 이 과정이, 405원, 확보와 지지 과정하고 이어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후의 움직임을 살피시면, 큰 무리가 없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자, 요렇게 지지라고 돼 있는 부분들은 주목해서 꼭 보셔야 됩니다. 자, 폴리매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